얼마나 멀리 가야 되나? 아, 금방이네요. 자, 날아가면 금방일 것 같아요. 레벨업을 또 했어. 그때 히드님이 레벨업 팍팍 하신다더니 이 말이, 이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팍팍 오르네요. 사십삼이 됐네요, 어느새. 어이, 자, 경비무사한테 물어볼까요? 어? 오케이.
무슨 일입니까?
엄포드, 엄포드는 어디 계십니까? 엄포드는 왜 찾나? 저리 가! 볼 일이 있어가지고. 니까짓 게 무슨 볼 일이 있어. 썩 물러가라. 화가 나지만 그냥 떠난다. 관병 녀석 정말 고압적이군. 누가 알만한 사람 없나? 저기 대련 대상이 있네요. 오케이. 참백에게 하려나? 안녕하세요. 혹시 엄포드를 아세요? 흠, 그 호색하니 관리라니. 보살님도 화를 내실 거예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엄포드란 자는 장진각만 믿고 보물을 찾아 바깥에 나오기만 하면 예쁜 여자들한테 가서 찝쩍거린답니다. 저도 몇 번이나 당했는지 몰라요. 하마터면 남편한테 쫓겨날 뻔했다고요. 엄포드가 자주 가는 곳이 어디죠? 제가 따끔하게 혼을 내주겠습니다. 일이 끝나면 극단의 화소단을 만나러 가곤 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소단. 정말 가관이로군. 포드 녀석이 호색하니라니. 자, 냉불범 여기 대련 상대가 하나 있네요. 봅시다. 안녕하세요. 억울하면 출사하는 수밖에요. 어디 그게 말처럼 쉽던가. 왜구를 처치하는 공적 정도는 세워야. 처치하면 되지 않습니까? 자네 뭘 모르는군. 왜구는 죽여도 죽여도 계속 온다네. 조정에서는 정예군도 보내지 않는데 우리 같은 복회가 어찌 없앤단 말인가. 그렇다고 포기하는 겁니까? 놈들의 악행을 내 모르는 바는 아니나 나만 보고 있는 식소를 챙기려면 몸을 사릴 수밖에. 그래서 포기하겠다는, 포기하겠다는 거군요. 자네 말처럼 그리 단순한 문제가 아닐세. 홀몸이 아니라서 신중할 뿐인 것이지. 의지의 문제겠지요. <laughs> 건방지게. 니놈 정도는 지금 당장 한 손으로도 때려눕힐 수 있다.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는 법이죠. 끝까지 건방지구나. 오냐, 니놈 말대로 결판을 내보자. 바라던 바입니다. 싸워보죠. 자, 관부의 포드. 한때 뜨거운 피가 끓던 청년이었으나 많은 시련을 겪으며 점차 냉소적으로 변했다. 그런 것 같죠? 지금은 바라는 것 없이 하루 벌어 하루 살며 지내고 있다고 하네요. 자, 싸워봅시다. 어디 큰 소리 칠 만한 실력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좋아요. 가봅시다. 빠, 빠. 자, 방어 한번 풀어주고. 오, 오, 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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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절명산! 오, 막았어요. 나의 절명산을 막았어? 막았어? 우산, 어우씨! 어우씨, 잘하는데 우산도 안 먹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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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같은, 어, 쪼레백에 내가 필살기 쓸 순 없다. 아! 피하고! 됐죠? 경맥? 경맥 열렸나요? 열렸나요? 어, 안 열렸는데? 뭐죠? 자, 다음 또 있네요? 누구야? 백단청? 아, 위쪽에 있네요. 자, 가봅시다. 전에 저 앞에 뭐가 있네요? 아, 화소단, 화소단. 극단 무희. 화소단 만나봅시다. 네, 만난다고 했으니까. 음, 춤추고 있네요. 무대에 이렇게 침입, 침입해도 됩니까? 무단 침입 아니야? 제가 지금 구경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잠시만요. 좀 급하거든요? 어? 이건 뭐야? 수집? 어, 뭐야? 창작 조건을 달성했다고? 이건가? 왠지 이거 같은데? 아, 현지 답사가 뭐가 있나봐요. 여기에서 내가 뭘 했나 보네. 동월에 뭔가를 한 것 같은데? 영해촌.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잠깐, 책장인가? 뭘 수집한 거야? 모르겠네요. 자, 화소단과 얘기해봅시다. 세상 사람들에게 묻노니 정의란 무엇이길래 생사를 함께 하도록 하는가? 혹시 엄포두가 여기 왔었습니까? 스스로 엄포두를 찾아오다니 목숨이 아깝지 않으신가 봐요. 정말 별일이군요. 엄포두와 친분이 좀 있습니다. 그렇군요. 얼마 전에 왔다 가서 언제 다시 올진 모르겠어요. 얼마 전 엄청나게 비싼 백옥관음을 손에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고승이 공양을 마치면 장진각으로 보낸다고 했어요. 자세히 알고 계시네요.
제가 비록 영해의 제일 미녀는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미모를 가지고 있죠. 엄포두가 처음 연극을 보러 오셨을 때 제 미모에 반해 장진각이 얼마나 부유한지 얼마나 많은 보물이 있는지 자랑을 늘어놓았거든요. 역시 허영심이 많은 자로군요. 포두가 좋은 사람이었다면 저도 의지할 수 있겠지만 허세나 부리고 사람을 괴롭히는 그런 구두쇠라면 안 될 말이죠. 구두쇠요? 흠, 매번 저한테 집적거리는 것도 모자라 비싼 술상을 시켜놓고는 외상만 달아놓는다고요. 어느 백성이 관아에 찾아가 외상값을 받겠어요. 그저 참는 수밖에 없죠. 정말 횡포가 대단하네요. 엄포두는 장진각의 대소저 예해 덕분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장진각도 무슨 청룡이랑 관련이 있다고 하던데 혹시 청룡회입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전 강호의 방파 같은 건 잘 모르지만 포두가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참, 엄포두를 따라 종종 술을 마시러 오는 부하가 있어요. 주루에 한번 가보세요. 그는 알지도 모르겠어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혹시 그 포두를 혼내주러 가시는 거라면 제 몫까지 혼내주세요. 네, 그렇게 하죠. 완전 짠돌이구만. 무대 위를 맡고 있다. 우, 잘 추시네요, 춤을. 자, 엄택의 부하 만나보죠. 어땠나? 여기다. 여기에 술집이죠? 어? 아닌가? 포케 어딨어? 아! <laughs> 술 마시고 널 부러져 있구만. 그죠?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여기를 통째로 사버려야겠어.
통째로 산다고? 뭐지? 뭘 수집하라는 거죠? 자동 채집이라고 뜨는데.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게 인생이지.
내 이, 이 사람의 이 가랑이 <laughs> 사타구니를 보고 있어야 되는 거야? 저 장포두님? 자, 안 마셔라. 안 마시면 저리 꺼져. 자, 마셔요. 건배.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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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엄포두는 어딨죠? 만상문의 산서생을 만나러 가지. 자, 마셔라. 음, 드르렁. 푸, 드르렁. 저 장포두님?
나 참, 또 술에 취해 자고 있네. 정말 누가 업어가도 모른다니까.
<laughs> 자, 요거 패철과 옷을 슬쩍해서 우리 이 사람으로 잠입합시다. 어디로 가?
엄택 집 근처에서 포케 옷으로 갈아입지. 자, 엄포케 옷으로 갈아입죠.
관부에서 모용금이라는 도적에게 현상 수배령을 내렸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이분가요?
모용금이라는 자의 무공이 얼마나 대단한지 엄청포도님이 직접 나섰는데도 소용이 없었어.
아, 여기구나.
그런데 예쁜 아가씨가 그건 왜 묻지?
강호의 여인들도 관부를 도와 악을 벌해야지요. 혹시 모용금에 대한 단서가 좀 있나요?
모용금이 동평왕구에서 야명주를 훔쳐 민월 예성에 숨겼단 소문이 있어. 놈의 용모 파기는 방에 붙어 있어.
감사합니다, 포도나리.
응?
잠시 이야기 좀 나눌 수 있겠습니까? 대체 모용금이 어떤 사람이길래 관부에서 백은 천냥이나 현상금을 건 것입니까?
강호에 이런 악적이 있다면 마땅히 벌을 주어야겠군요.
관심 있으면 민월 옛성으로 가보시던가요. 그럼 이만. 좋습니다. 그럼 한번 가봐야겠군요.
아니, 어떤 대사는 더빙이 나오고 어떤 대사는 더빙이 안 나와요. 지 맘대로야, 아주 그냥. 어디 갔어? 자꾸 경맥 정보는 왜 뜨는지 모르겠네, 이거? 개방을 하라는 건가요? 아, 백단총 되게 멀리 있네. 자, 일단 옷을 갈아입어 볼까요? 엄택 집 근처에서. 술이 왼수지. 자, 여러분, 술은 적당히 마십시다. 이렇게 고주망태 될 때까지 마시면 요런, 요런 일 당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끔 컨트롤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이 게임. 그게 제 컴퓨터 탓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위로 올라, 어떻게 올라가나? 저긴가요? 어, 새로운 견문이 생겼네요. 일단 요거 하고 갑시다. 응?
오, 옷을 갈아입었어요. <laughs> 잘 어울리는 것만요. 이게 그건가 보다. 그 이제 그거죠. 경찰이죠, 경찰. 자, 포케로 위장하고 <laughs> 엄택에게 가기. 완전 포 뭐야? 체포하는 거야? 뭐야? 뭐야? 아, 엄택한테. 오케이. 저는 장포두의 부하입니다. <laughs> 나 참. 또 술을 마시고 어디 고꾸라져 있는 건가? 넌 새로운 자이냐? 네, 장포두가 많이 취해서. 쓸모없는 놈. 조만간 내가 제대로 혼을 내주지. 지금 대소적께서 기다리고 계시니 네가 장포두를 대신해야겠다. 어서 준비를 서둘러라. 어떻게 하면 되죠? 먼저 영해의 주요 출입구에 사람을 보내고 광장에도 빈틈없이 매복해야 한다. 대소적께서 직접 나서지는 일이니 절대로 실패해서는 안 된다. 알겠느냐? 모정을 놓치면 가만두지 않는다. 모정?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모정? 헉, 모정? 정아,
모든 일을 헤아리고 뜻대로 행할 수 있는 건 과연 좋은 걸까요?
여긴 어떻게 왔어? 엄택이 예씨 집안의 앞잡이라는 걸 알아내고 지켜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위장하고 엄택을 속이시다니 정말 대단해요. 밤에 보물을 장진각으로 옮길 거야. 저도 들었어요. 오늘 밤에 엄택 무리에 끼어서 따라가세요. 저도 혼란할 틈을 타 몰래 들어갈 테니 상황을 봐서 움직이자고요. 오케이. 아니 갑자기 왜 정희한테 보는 눈이 많아서 그런가? 존댓말을 쓰네. 자, 엄택을 따라 장진각으로 들어가네요. 드디어 가나요? 준비됐습니다. 출발!
엄포드님! 에? 처음 보는 얼굴인데 뭐하는 놈이냐?
저는 새로운 신참입니다.
그래? 오늘의 암호는?
아, 그게 천외 삼기? 아니, 천녀화?
헤! 누구 없느냐? 저놈을 잡아라! 감히 날 기말하다니! 죽어라!
어쩔 수 없군. 아이, 들켜버렸구만. 오, 호시네요? 잘 막네? 아저씨 잘 막네요? 절명산 빠! 딱 명을 끊어주고. 자, 장진각에 왔습니다. 여기가 장진각이네요. 오케이.
오! 한 놈이 남아있었어. 빠빠빠빠빠. 오, 이분은 누구길래 안 죽어?
쉿, 지붕 위에요.
오케이.
정아! 쉿, 종사숙이 근처에 있어요. 일단 여기 지붕 위로 올라오세요.
오케이. 올라오라니까 올라간다. 아이고! 오케이. 청아. 오케이. 종불망과 예해가 있네요. 세 보이는디.
천여화가 우리 손에 있다. 절대 실수해서는 안 된다.
네. 이런 천여화가 벌써? 정아, 내가 시간을 끌 테니 가서 공맹주님께 상황을 알려.
안 돼요. 그건 너무 위험해요.
시간이 없어. 빨리 가. 종불망, 어서 천여화를 내놓아라.
응? 네 놈이구나. 공맹주는 함께 오지 않았나?
맹주님은 부군에 계신다. 순순히 항복해라.
<laughs> 날 어떻게 보고 그딴 수작질이냐?
항복해라 해서 항복해도 웃기겠다.
근처에 있다면 어딘 나오라고 하지 그래.
항복.
어,
사숙!
정아, 오지 말라니까!
그게 사숙이 소엽을 해치기라도 하면 어떻게 해요?
정아, 네가 어떻게 여길?
사숙, 그만하세요. 언니도 지나간 일은 문제 삼지 않을 거예요.
흥, 지고하신 공맹주님이 내가 엎드려 빈들 용서할까? 정아, 청령회가 곧 중원을 손에 쥘 것이다. 이 기회에 너도 나를 돕는 게 어떻겠냐?
사숙, 청룡회는 나쁜 사람들이에요. 제발 돌아오세요.
우둔한가? 계속 그렇게 고집을 부리면 사부의 정을 끊는 수밖에 없다. 두 사람을 생포해라. 잘하면 구성반을 손에 넣을 수 있겠구나.
사숙, 안 돼요!
오케이. 아싸, 예해가 있네요. 어, 세 보여. 자, 한번 뚫어주고, 오케이. 빼고. 오케이. 그죠? 자, 경비무사 어딨어?
여긴가? 이 자식들인가? 오케이. 잘하면 종북랑이랑 싸우겠는데? 그죠?
너희가 예해를 이기다니 놀랍군. 정말 놀라워. 내 앞에 얌전히 무릎 꿇는 게 어떠냐?
흠!
인질은 하나면 되니 지금 바로 네 놈을 죽여주마.
사숙, 제가 인질이 될 테니 그냥 보내주세요.
결국 싸우는군요.
아, 공맹주에게 말할 사람이 필요하군.
정아, 왜?
사숙의 무공이 너무 강해요. 이 방법밖에 없어요. 절 해치진 않을 테니 어서 가세요.
<gasps>
하지만
가서 공맹주에게 전해라. 정화를 구하고 싶다면 내일 오시까지 구성반을 가지고 동궐의 해변으로 오라고.
아, 지, 모정 때문에 망했어. <laughs> 내가 죽여버리면 되는데.
좋다. 만약 정아의 털끝 하나 건드렸다가는 절대 용서치 않겠다.
흥, 애송이가 말이 거칠구나. 내 마음이 바뀌기 전에 썩 꺼져라!
꺼져라!
정아, 반드시 공맹주님과 함께 와서 구해줄게.
어서 가세요.
아휴, 내가 어쩌다 이 사이에 껴가지고. 자, 갑시다. 공맹주 만나러 가죠. 정화가 갇혔네요. 어우, 어떻게 가야 돼? 여기, 여기 어떻게 가? 이 산 올라가야 돼요?